지금까지 우리는 걱정이 무엇인지 알아보고 걱정을 분석하고 걱정하는 습관을 버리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오늘부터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진정한 평화와 행복을 얻는 일곱 가지 원칙을 함께 배워보겠습니다. 데일 카네기 선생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걱정을 없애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우리는 그 빈자리를 평화와 행복으로 채워야 합니다. 이 일곱 가지 원칙은 단순히 걱정을 없애는 것을 넘어서 우리 인생에 영구적인 평화와 기쁨을 가져다주는 지혜입니다. 용서하고 건설적으로 생각하기. 미움은 나를 해치는 독입니다. 첫 번째 원칙입니다. 미움이나 복수를 생각하는 대신 용서하고 건설적으로 생각하십시오. 여러분, 누군가를 미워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억울한 일을 당해서 복수하고 싶었던 적은요? 카네기 선생님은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미움, 분노, 복수심 같은 부정적인 감정들은 상대방이 아니라 바로 자기 자신을 파괴하는 가장 강력한 독이라고 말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누군가를 미워하고 복수를 다짐하는 동안 그 상대방은 어떻습니까? 아마도 그 사실을 모르거나 전혀 신경 쓰지 않고 평화롭게 지내고 있을 겁니다. 하지만 미움이라는 감정을 품은 사람은 어떻습니까? 속에서 끓어오르는 분노 때문에 잠을 못 자고 위궤양을 앓고 심지어 심장병까지 생깁니다. 카네기 선생님은 미움을 복수라는 이름의 자살 행위라고 부르셨습니다. 우리가 미움이라는 감정에 사로잡혀 에너지를 낭비하는 동안 우리는 인생의 귀중한 시간과 행복할 수 있는 기회를 잃어버립니다. 링컨 대통령을 생각해 보십시오. 남북 전쟁이 한창일 때 링컨 대통령은 자신을 비난하고 깎아내리는 수많은 공격에 시달렸습니다. 신문은 그를 무능하다고 비난했고 정치인들은 그를 조롱했습니다. 그런데 링컨 대통령은 어떻게 하셨을까요? 그분은 복수하거나 미워하는 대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다른 사람을 미워할 만큼 오래 살지 않을 것이다. 그분은 자신의 귀중한 에너지를 나라를 구하는 건설적인 일에만 집중하셨습니다. 이것이 그분을 위대한 인물로 만들었습니다. 용서는 나 자신을 위한 것입니다.
카네기 선생님은 말씀하십니다. 복수 대신 용서를 선택하라고 말입니다. 여기서 용서는 상대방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미움이라는 감옥에 갇힌 자기 자신을 해방시키는 행위입니다. 일단 상대방을 용서하고 그 일을 지나간 일로 받아들일 때 우리 마음은 비로소 족쇄에서 풀려나 현재와 미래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용서는 분노로 가득 찬 정신적 에너지를 긍정적이고 건설적인 활동으로 바꾸는 힘이 있습니다. 미움을 품고 복수를 계획하는 대신 그 에너지를 사용해서 새로운 일을 시작하거나 자기 개발에 투자하거나 다른 사람을 돕는 일에 사용하십시오. 이러한 건설적인 태도가 걱정과 불행을 몰아내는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비판은 위장된 칭찬입니다. 미움이나 분노는 종종 남의 부당한 비판에서 시작되기도 합니다. 카네기 선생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부당한 비판은 종종 위장된 칭찬이라고 말입니다. 사람들은 질투심 때문에 남을 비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만약 당신이 비판을 받고 있다면 이는 당신이 비판하는 사람보다 더 중요하고 더 성공적이며 더 주목할 만한 가치가 있다는 증거일 수 있습니다. 죽은 개는 아무도 발로 차지 않는다는 속담이 있습니다. 당신이 중요한 사람이기 때문에 비판의 대상이 된 것입니다. 또한 비판을 자기 발전의 기회로 삼을 수도 있습니다. 아무리 부당한 비판이라도 그 속에 조금이라도 진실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비판이 나에게 도움이 되는 부분이 있는가? 이렇게 질문하고 건설적으로 대처하십시오. 진정한 평화와 행복은 미움과 복수를 버리고 용서와 건설적인 활동을 선택하는 데 있습니다. 피할 수 없는 운명 받아들이기. 이미 일어난 일에 저항하지 마십시오. 두 번째 원칙입니다. 피할 수 없는 것을 받아들이고 심지어 사랑하십시오. 카네기 선생님은 사람들의 불행 중 상당 부분이 이미 일어난 현실을 거부하고 저항하는 데서 비롯된다고 보셨습니다. 과거의 실패, 돌이킬 수 없는 상실, 혹은 불치병 진단. 이런 피할 수 없는 운명 앞에서 사람들은 화를 내고 자책하고 원망하며 자신의 정신을 파괴합니다. 하지만 선생님은 말씀하십니다. 이러한 저항은 비합리적이고 파괴적이라고 말입니다. 이미 엎질러진 물에 대해 울거나 돌이킬 수 없는 과거를 후회하는 것은 현재의 삶을 고통스럽게 만드는 결과만을 낳습니다.
로마의 황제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의 가르침을 기억하십시오. 당신이 원하는 대로 일이 일어나기를 바라지 말고 일이 일어나는 그대로를 원하십시오. 그러면 평화가 당신의 것이 될 것입니다. 운명을 사랑한다는 것은 소극적인 체념이 아닙니다. 현실을 명확히 알고 그 안에서 가장 최선의 것을 찾으려는 적극적인 의지입니다. 반복되는 걱정에서 벗어나십시오. 걱정하는 사람들은 종종 같은 문제를 끊임없이 되풀이해서 생각합니다. 카네기 선생님은 이것을 레코드판 긁힘 현상에 비유하셨습니다. 마치 흠집난 레코드판처럼 우리 생각은 만약 그때 그랬다면 이라는 똑같은 후회와 내가 왜 이렇게 됐을까? 라는 똑같은 자책 속에서 무한 반복됩니다. 이러한 정신적 반복은 엄청난 양의 에너지를 낭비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건설적인 사고를 완전히 마비시킵니다. 운명을 사랑하는 법을 배운 사람은 이것은 끝났다고 단언하고 긁힌 레코드판을 멈춘 뒤 새로운 노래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피할 수 없는 것을 받아들이면 그 결과는 평화뿐입니다. 일단 받아들임이 일어나면 더 이상 고민할 것이 없기 때문에 마음이 고요해집니다. 어려움 속에서 기회를 찾으십시오. 운명을 사랑한다는 것은 단순히 고통을 참는 것을 넘어섭니다. 카네기 선생님은 최악의 상황 속에서도 긍정적인 측면이나 새로운 기회를 발견하려는 적극적인 노력이 필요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심각한 신체적 장애를 겪은 사람도 이를 받아들인 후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다른 사람에게 희망을 주는 작가나 강연자가 될 수 있습니다. 만약 그들이 슬픔에 빠져 운명을 거부했다면 그들의 가능성은 영원히 묻혔을 것입니다. 카네기 선생님은 독일의 위대한 작가 괴테의 말을 인용하셨습니다. 사람이 인생에서 가질 수 있는 가장 위대한 능력은 피할 수 없는 것을 받아들여 그것을 자신의 뜻대로 바꾸는 능력이다. 우리가 피할 수 없는 현실을 인정하고 그것을 나의 운명으로 받아들일 때 우리는 그 운명을 이겨내는 힘을 얻게 됩니다. 걱정은 미래를 두려워하거나 과거를 거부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그러나 운명을 사랑하는 사람은 현재의 현실을 사랑하고 이 사랑이 곧 걱정을 녹이는 태양이 됩니다. 복수심 버리고 관용 베풀기. 복수심은 나 자신을 처벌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원칙입니다. 복수심을 버리고 관용을 베푸십시오. 카네기 선생님은 복수심을 이렇게 비유하셨습니다.
다른 사람을 때리기 위해 뜨거운 석탄을 움켜쥐는 것이라고 말입니다. 석탄에 데이는 사람은 결국 자기 자신뿐입니다. 복수심은 당신의 정신과 육체를 끊임없이 괴롭히는 영원한 자기 처벌입니다. 복수를 꿈꾸는 동안 당신의 신경계는 만성적인 스트레스와 긴장 상태를 유지합니다. 이로 인해 혈압이 올라가고 심장이 무리하고 소화기관에 문제가 생깁니다. 카네기 선생님은 복수심에 불타는 삶은 필연적으로 조기 사망이나 심각한 질병으로 이어질 위험이 크다고 경고하셨습니다. 미국의 사상가 헨리 데이비드 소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단 하나의 즐거움을 빼앗기기 위해 다른 모든 즐거움을 포기하는 것은 너무나 어리석은 일이다. 복수심은 하나의 작은 만족을 얻기 위해 나머지 모든 삶의 평화와 행복을 포기하는 것과 같습니다. 복수는 발전을 막습니다. 사람의 에너지는 한정되어 있습니다. 복수심과 미움에 에너지를 쏟는다는 것은 자신의 인생을 망치는 일에 귀중한 자원을 소모하는 것과 같습니다. 복수를 위한 계획, 분노에 대한 생각, 상대방에 대한 원망. 이 모든 것은 정신적인 노동이며 이 노동은 아무런 건설적인 결과도 만들지 못합니다. 이 에너지를 다른 곳에 썼다면 우리는 훨씬 더 생산적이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었습니다. 카네기 선생님은 우리에게 질문하라고 하십니다. 복수에 대한 생각 대신 그 에너지를 어떻게 사용해서 당신의 삶을 한 단계 발전시킬 수 있을까요? 복수심을 나를 위한 건설적인 계획으로 바꿀 때 당신은 비로소 그 감정의 파괴적인 힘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용서는 나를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카네기 선생님은 말씀하십니다. 용서가 남을 위한 행위이기 이전에 가장 나를 위한 선택이라고 말입니다. 상대를 용서하는 것은 상대방이 아니라 당신 자신을 위한 선물입니다. 용서는 미움이라는 감정의 족쇄를 풀고 당신의 영혼에 평화와 안식을 가져다주는 행위입니다. 용서를 통해 당신은 과거의 상처에서 완전히 벗어나 현재를 살 수 있는 자유를 얻게 됩니다. 미워하는 감정을 계속 품고 있는 한 당신은 상대방에게 정신적으로 묶여 있는 것과 같습니다. 용서는 이 모든 연결고리를 끊고 당신의 정신적 독립을 선언하는 것입니다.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복수심을 품고 얻을 수 있는 것은 무엇이며 용서를 통해 얻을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 답은 명확합니다. 복수는 질병과 불행을 가져오지만 용서는 평화와 건강을 가져다 줍니다. 감사하는 마음 가지기. 가진 것에 집중하십시오. 네 번째 원칙입니다. 감사하는 마음의 힘을 의식적으로 사용하십시오. 카네기 선생님은 말씀하십니다. 걱정과 불행이 우리가 가지지 못한 것에 대한 집착에서 비롯된다면 행복과 평화는 우리가 이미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한 감사에서 비롯된다고 말입니다. 사람의 마음은 끊임없이 비교하고 부족한 것을 찾아냅니다. 이웃의 더 큰 집, 동료의 더 나은 승진, 자신이 겪지 못한 행운. 우리는 가지지 못한 것에만 초점을 맞춥니다. 이처럼 가지지 못한 것에 대한 생각은 곧 질투, 불만, 그리고 걱정이라는 부정적인 감정을 만듭니다. 카네기 선생님은 이러한 부정적인 생각을 뒤집고 의도적으로 감사하는 습관을 기르라고 조언하십니다. 우리 삶에는 수많은 축복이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나 당연하게 여겨지기 때문에 그 가치를 잊고 삽니다. 당신이 두 다리로 걸을 수 있고 음식을 맛볼 수 있고 밤에 편안하게 잠들 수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감사할 이유는 충분합니다. 이 세상에는 기본적인 신체 능력이나 안전한 집을 가지지 못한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가진 가장 기본적인 것들에 대해 감사할 때 사소한 걱정과 불만은 상대적으로 의미 없어 보이기 시작합니다. 감사 목록을 작성하십시오. 감사하는 마음을 정신의 습관으로 만들기 위해 카네기 선생님은 감사 목록을 작성하는 방법을 제시하셨습니다. 매일 잠자리에 들기 전 오늘 하루 동안 있었던 감사한 일들을 최소 다섯 가지 이상 적으십시오. 이것은 거창한 일이 아니어도 됩니다. 따뜻한 차를 마셨다. 오랜만에 친구에게 전화가 왔다. 날씨가 좋았다. 일을 무사히 마쳤다. 이런 아주 사소하고 일상적인 것들로 충분합니다. 이 목록을 작성하는 행위는 우리 머리의 초점을 부정적인 것에서 긍정적인 것으로 바꿉니다. 머리는 하루 종일 일어난 수많은 일 중에서 감사할 만한 것을 의식적으로 찾아내기 시작하고 이는 곧 긍정적인 시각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밤마다 감사 목록을 읽고 잠들면 평화롭고 행복한 마음으로 하루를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감사는 걱정을 없앱니다. 감사는 단순히 기분을 좋게 만드는 것을 넘어서 걱정이라는 감정을 없애는 강력한 불꽃입니다.
당신이 무언가에 진심으로 감사할 때 그 순간에는 걱정이나 불안이 함께 있을 수 없습니다. 카네기 선생님은 가지지 못한 것에 대한 걱정이 올라올 때마다 가진 것에 대한 감사로 그 생각을 바꾸라고 가르치셨습니다. 경제가 어려워 회사가 힘들어질까 걱정된다는 생각이 들 때, 하지만 나는 아직 건강한 두 손과 지식, 그리고 나를 믿어주는 가족이 있다는 감사로 대응하십시오. 감사하는 마음은 현재 삶에 대한 만족감을 높여주고 이 만족감이 곧 마음의 평화와 행복의 근원입니다. 행복은 외부 조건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현재의 삶을 어떻게 바라보는지에 달려 있습니다. 감사를 통해 이 바라보는 방식을 바꾸면 영구적인 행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개성 살리기, 남을 흉내 내려는 노력의 비극. 다섯 번째 원칙입니다. 남을 흉내내지 말고 자신의 개성을 살리십시오. 카네기 선생님은 걱정과 불안의 주요 원인 중 하나가 자신이 아닌 다른 사람이 되려고 끊임없이 노력하는 데서 비롯된다고 보셨습니다. 사람들은 종종 사회적 기준, 성공한 사람들의 모습 혹은 미디어에서 보여주는 완벽한 모습에 자신을 맞추려고 애씁니다. 카네기 선생님은 이러한 흉내와 비교의 태도가 자아 상실과 깊은 불안을 일으킨다고 경고하셨습니다. 자기 자신이 아닌 다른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는 것은 엄청난 정신적 에너지 낭비입니다. 그것은 끊임없이 자신의 본성과 싸우고 존재하지 않는 이상적인 모습을 흉내내기 위해 스스로를 억누르는 행위입니다. 이 과정에서 사람들은 자신의 진정한 강점과 독창성을 무시하고 결국은 자신감을 잃고 걱정에 시달리게 됩니다. 미국의 사상가 에머슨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흉내는 자살 행위다. 모든 사람이 자신의 본성을 거부하고 다른 사람을 흉내 내려 할 때 세상은 개성 없는 획일적인 비극이 될 것입니다. 당신만의 개성을 발견하십시오. 평화와 행복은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사랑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카네기 선생님은 우리에게 자신의 고유한 개성, 경험, 재능이 얼마나 소중하고 대체할 수 없는 것인지 깨달아야 한다고 조언하셨습니다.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모두 포함해서 자기 자신을 냉정하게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십시오. 자신의 목소리, 말투, 스타일, 생각하는 방식, 관심사, 다른 사람과 다른 모든 요소들을 소중히 여기십시오. 이 개성들이야말로 당신을 독특하고 가치 있는 존재로 만드는 원천입니다.
특히 자신의 약점이라고 생각했던 부분이 오히려 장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링컨 대통령의 거칠고 투박한 외모와 말투는 한때 그분의 약점으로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국민들은 그분의 진실함과 소박함을 높이 평가했고 이는 오히려 그분의 정치적 힘이 되었습니다. 자신의 개성을 살린다는 것은 세상에 단 하나뿐인 원본이 되기로 결심하는 것입니다. 원본은 경쟁자가 없기 때문에 다른 사람과의 비교로 인한 걱정에서 완전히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카네기 선생님은 가면을 벗고 자기 자신으로 사는 것이 가져다주는 해방감과 평화에 대해 강조하셨습니다. 다른 사람의 기대에 맞추기 위해 꾸며낸 모습으로 살 필요가 없을 때 우리 정신은 불필요한 긴장과 연기로부터 자유로워집니다. 진정한 행복은 외적인 성공이나 다른 사람의 인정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내면의 진실함과 자신을 향한 긍정에서 비롯됩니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받아들일 때 우리는 스스로에게 평안함을 줄 수 있습니다. 당신은 당신이고 세상에는 당신이 되어야 할 또 다른 사람이 필요 없습니다. 자신의 개성을 꽃피우고 가장 훌륭한 나가 되기 위해 노력할 때 우리는 흉내와 비교에서 오는 모든 걱정을 영원히 떨쳐버릴 수 있습니다. 불행을 행운으로 바꾸는 기술. 여섯 번째 원칙입니다. 레몬을 받으면 레모네이드를 만드십시오. 이것은 카네기 선생님이 가장 좋아하신 말씀 중 하나입니다. 인생에서 신 레몬을 받게 되면 그것으로 달콤한 레모네이드를 만들라는 뜻입니다. 우리 인생에는 예상치 못한 불행과 실패가 찾아옵니다. 사업의 실패, 건강의 악화, 사랑하는 사람과의 이별. 이런 일들은 우리를 절망에 빠뜨립니다. 그러나 카네기 선생님은 말씀하십니다. 진정으로 지혜로운 사람은 이러한 불행 속에서도 새로운 기회를 발견하고 오히려 더 나은 삶으로 나아가는 발판으로 삼는다고 말입니다. 실패는 위장된 축복입니다. 많은 위대한 사람들이 실패와 불행을 통해 성공했습니다. 어떤 사업가는 파산을 경험한 후 그 경험을 바탕으로 더 견고한 사업 모델을 만들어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어떤 작가는 심각한 질병으로 병상에 누워 있는 동안 그 고통의 경험을 글로 옮겨 베스트셀러 작가가 되었습니다. 이들은 모두 레몬을 레모네이드로 만든 사람들입니다.
카네기 선생님은 우리에게 질문하십니다. 지금 당신이 겪고 있는 어려움 속에서 어떤 좋은 점을 찾을 수 있습니까? 이 경험이 당신에게 가르쳐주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이 어려움이 당신을 더 강하고 지혜롭게 만들 수 있지 않습니까? 긍정적인 시각으로 전환하십시오. 레모네이드를 만드는 비결은 바로 시각의 전환에 있습니다. 같은 상황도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 재앙이 될 수도 있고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직장을 잃었다면 이제 끝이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제 내가 정말 하고 싶었던 일을 시작할 기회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건강이 나빠졌다면 모든 것이 끝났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제 건강의 소중함을 깨달았으니 더 건강하게 살아가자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카네기 선생님은 말씀하십니다. 불행한 사건 자체가 아니라 그 사건에 대한 우리의 반응이 우리의 운명을 결정한다고 말입니다. 레몬을 받았을 때 그것을 원망하며 버리지 마십시오. 그 신맛을 활용해서 달콤한 레모네이드를 만드십시오. 다른 사람을 행복하게 만들어라. 봉사하는 삶의 기쁨. 일곱 번째이자 마지막 원칙입니다. 다른 사람을 행복하게 만들기 위해 노력하십시오. 카네기 선생님은 진정한 행복의 비밀이 바로 여기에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자신의 걱정과 문제에만 몰두할 때 그 걱정은 점점 더 커집니다. 하지만 다른 사람을 돕고 그들을 행복하게 만들기 위해 노력할 때 우리 자신의 걱정은 놀랍게도 작아집니다. 왜 그럴까요? 다른 사람을 돕는 행위는 우리의 관심을 자기 자신에게서 바깥으로 돌리게 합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도움을 줄 때 우리는 자신이 쓸모있고 가치 있는 존재라는 것을 느낍니다. 이러한 느낌은 우리에게 깊은 만족감과 기쁨을 가져다 줍니다. 작은 친절이 큰 행복을 만듭니다. 다른 사람을 행복하게 만드는 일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길에서 만난 이웃에게 따뜻한 인사를 건네는 것, 힘들어하는 동료에게 격려의 말 한마디를 하는 것, 외로운 친구에게 전화 한 통을 거는 것. 이런 작은 친절이 다른 사람의 하루를 밝게 만들 수 있습니다. 카네기 선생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진정으로 다른 사람에게 관심을 가지십시오. 그러면 당신도 행복해질 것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에게 관심을 가져주고 자신을 이해해주고 자신을 인정해주는 사람을 좋아합니다. 당신이 다른 사람에게 이런 것들을 줄 때 그들은 당신을 사랑하게 되고 당신도 그들로부터 사랑을 받게 됩니다.
자신을 잊으면 걱정도 잊힙니다. 자기 자신의 문제와 걱정에만 집중하면 우리는 그 안에 갇히게 됩니다. 하지만 다른 사람을 위해 무언가를 할 때 우리는 자기 자신을 잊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을 잊는 순간 걱정도 함께 사라집니다. 어떤 사람은 우울증으로 고통받다가 자원봉사를 시작한 후 완전히 회복되었습니다. 다른 사람을 돕는 일에 집중하면서 자신의 고통을 잊게 되었고 그 과정에서 진정한 행복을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행복하기를 원한다면 다른 사람을 행복하게 만드십시오. 이것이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사랑과 봉사가 평화를 가져옵니다. 결국 평화와 행복은 사랑과 봉사에서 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그들을 위해 봉사할 때 우리는 자신이 이 세상에 필요한 존재라는 것을 느낍니다. 이러한 느낌은 우리에게 깊은 평화와 만족감을 가져다 줍니다. 미국의 철학자 윌리엄 제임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행복의 비밀은 무엇을 하느냐가 아니라 무엇을 사랑하느냐에 있다. 당신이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그들의 행복을 위해 노력할 때 당신은 자동적으로 행복해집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십시오. 당신 주변의 누군가를 행복하게 만들어 보십시오. 작은 친절 하나, 따뜻한 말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그러면 당신은 곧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행복하게 만드는 것이 곧 자신을 행복하게 만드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이렇게 하루하루 실천해 나갈 때 여러분은 점점 더 평화롭고 행복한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데일 카네기 선생님의 지혜가 여러분의 삶에 큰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